포켓몬카드 나이트원더러 한 박스 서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거는 인터넷에서 만 구천삼백 원에 두 박스 샀습니다. 한 박스는 제가 그냥 가지고 있고 한 박스는 자, 서치용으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비닐이 있죠. 요즘에 요즘에 이 비닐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자, 이렇게 한번 까고 한번 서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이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처음에 어떻게 하라 그랬죠? 자, 그대로 이렇게 일자로 놔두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뒤집으라고 그랬죠. 이 흐트러지면 안 됩니다. 아시죠? 자, 그리고 첫 번째로 할게 여기 은색 줄을 보라 그랬죠. 은색 줄. 은색 줄에서 다른 거, 일단 첫 번째로 은색 줄에서 이 은색 줄, 은색 줄의 두께가 다른 거 한번 먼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흐트러지면 절대 안 됩니다. 근데 보세요. 이 두께가 거의 다 똑같습니다. 요즘 포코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두께가 거의 똑같죠? 두께가 거의 똑같습니다. 자, 다른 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여섯 장을 가려내야죠. 아, 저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이 두께 두껍죠? 두껍고 이 두께는 얇죠? 그죠? 자, 그러면 이걸 하나 빼내시면 됩니다. 빼내고, 자, 나머지는 두께가 그래도 계속 똑같습니다. 두껍, 똑같습니다. 자, 두께가 똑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해야 될 거 두께. 자, 보시면 다 똑같습니다. 오, 오! 자, 보십시오. 이거는 은색 줄이 아예 없습니다. 그죠? 자, 이거 빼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께 총 여섯 장을 빼내야 되는데 지금 두 장 빼냈습니다. 두께가 다 똑같죠? 지금 똑같습니다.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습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 두께가는 다 똑같은데 지금 두 장밖에 안 빼냈으니까 총, 총 네 장을 더 빼내야 되죠. 자, 네 장 어떻게 빼내냐면 이 끝을 보십시오. 끝. 자, 이 끝하고 여기 홈 보이시죠? 홈. 홈하고 이 은색 줄하고 차이를 보시면 됩니다. 자, 한번 보, 보실게요. 자, 보시면, 자, 홈하고 차이가 거의 붙어 있죠. 홈하고 여기 홈하고 은색 줄이 붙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안 붙어 있는 거, 떨어져 있는 걸 이제 찾으시면 됩니다. 두께가 다 똑같다면. 자, 한번 찾아볼게요. 자, 찾아봅시다. 어? 자, 보십시오.
여기는 홈하고 은색 줄에 차이가 있습니다. 그죠? 다른 거는 보시면 여기 홈하고 은색 줄하고 딱 붙어 있는데 제일 위에서 꺼냈죠. 이거는 홈하고 은색 줄에 어느 정도의 인터벌 간격이 있습니다. 그죠? 이런 거 빼내시면 됩니다. 빼내고 오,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거 한번 계속 찾아볼게요. 흐트러지면 안 되니까. 자, 여기 또 찾은 것 같습니다. 보십시오. 여기 은색, 여기 홈하고 은색 줄하고 인터벌이 있죠. 그죠? 인터벌이 있는 거 찾아내고, 자, 한번 계속 보겠습니다. 자, 계속 보면 어, 또 찾아낸 것 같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위에 올려야겠죠? 자, 보시면 여기도 홈, 여기 홈하고 은색 줄하고 인터벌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오, 오, 큰일 났다. 한 장이, 아, 이건 나중에 일단 어떻게 하고, 여기도 찾았습니다. 여기가 제일 첫 번째니까 여기 홈하고 은색줄하고 인터벌이 있습니다. 총 그러면 여섯 장 이제 다 찾아냈습니다. 야, 너는 어디서 나온 거니? 네, 일단 여기 놓고 이렇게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찾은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원래는 SAR, 에스알 한 장, 그 다음에 에이스 카드 한 장, 그 다음에 에이알 카드 세 장, 그 다음에 테라스탈 카드 한 장 이렇게 나와야 되죠. 자, 한번 보시면 하나, 둘, 셋, 오! SAR 나왔습니다. 이야, 기로치 SAR. 오, 대박입니다. 대박. 기로치 SAR. 역시 저는 금손입니다. 금손. 아우, 대박입니다. 기로치 SAR. 야, 역시 피카피카TV 금손입니다. 자, 두 번째. 지, 어, 이분곰 AR 카드 나왔습니다. AR 카드. AR 카드. 자, 이번에는 뭐가 나올까요? 이번에는 서치가 쉽네요. 나이트 원더러는 서치가 쉽습니다. 하나, 둘, 셋. 조로아 AR 카드가 나왔습니다. 조로아 AR 카드.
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자, 해골몽 에이알 카드, 해골몽 에이알 카드 나왔습니다. 그 에이알 카드 세 장 다 나왔죠. 자, 그 다음에 뭐가 나올까요? 에이스 카드가 나오려나? 자, 에이스 카드가 나오려나? 짠! 오! 뭐야? 에이알 카드가 또 나왔네요? 와, 이거 에이알 카드가 네 장 있는 박스입니다. 저는 이런 경우는 처음 봤는데 어쨌든 네 장이 나왔습니다. 에이알 카드가. 그럼 이거는 에이스 카드인가? 아니면 테라스탈 카드인가? 둘 중에 하나겠죠. 자, 하나, 둘, 셋. 아, 이제 이거는 에이스 카드입니다. 에이스 카드. 총 이렇게 여섯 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이 나오는데 이번에는 신기하게 에이알 카드가 네 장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다 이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푸 브루노네요. 두 번째, 아까 전에 근데 처음에 좀 흐트러진 게 하나 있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꽝, 큐레무가 나왔네요. 큐레무 이쁘네요. 큐레무. 자, 그다음에 세 번째 팩. 이거는 대왕끼리동. 오, 게노세크트 멋지네요. 옛날에 있는 포켓몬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썬문 시절 포켓몬들. 자, 이번에는 꽝. 자, 그 다음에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야후 나왔습니다. 이야후, 이야후. 자, 이야후가 나왔으니까 자, 다섯, 다섯 번 해보가지고, 해가지고 나오겠, 해보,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또 바로 나올런지 모르겠습니다. 오! 바로 나오네요. 킹드라 다섯 번째. 킹드라 알알 카드 나왔습니다. 이엑스 카드 나왔습니다. 그럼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고, 자, 이거 또 알알 카드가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건 안 나왔네요. 그러면 테라스탈 카드가 하나 있다는 얘기 같거든요. 자, 그러면 어디에 테라스탈 카드가 있을까요? 아, 그러면 테라스탈 카드, 그러면 테라스탈 카드가 하나 있다면 이게, 이게 알알 카드일 가능성이 많거든요. 이게, 오, 이것도 아닙니다. 조금 흐트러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거는 어, SAR 카드나 에이알 카드가 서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앞에 거 한번 뽑아볼게요. 여기도 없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러면 이거 하나 더 볼게요.
여기도 조로아크. 여기까지는 안 갈 것 같은데. 게노세크트. 그러면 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없습니다. 이래 하나가 틀어지면 수동으로 이렇게 해줘야 되는 겁니다. 복숭악동, 복숭악동. 자, 나왔고, 그러면 여기서는 없겠네요. 테라스탈 카드가 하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총 하나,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지금 총 한번 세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장이 나왔거든요. 열 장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테라스탈 카드가 어디 있다는 얘긴데, 와리아르몽. 이게 썬문에 썬문 카드들이 많이 나오네요. 여기도 없고, 이쪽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슬도 없고, 여기도 에스라이즈, 에스라이즈. 자, 어쨌든 아홉 장, 기본적으로 아홉 장이니까 그냥 아홉 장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가 나왔냐면 카프브로로 에이알 카드, 복숭악동 이엑스 카드, 킹드라 이엑스 카드, 포켓 바이털 A 카드, 에이스 카드, 이야후 이엑스 카드, 해골몽 에이알 카드, 조로와 에이알 카드, 이분곰 에이알 카드, 마지막으로 기로치 SAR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